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지역 해제, 규제지역 조정, 정부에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규제지역 재검토 심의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던 대구 지역이 오늘 수성구만 조정대상 지역으로 남고 다른 지역은 비규제 지역으로 풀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대구 지역은 규제 지역으로 묶인 뒤 부동산 침체 및 미분양 사태로 부동산 시장은 답답하기만 했었는데요. 오늘 발표로 인해 대구 지역은 조금씩 상승세를 탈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대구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해 있고 교통과 교육, 상권 등 최고의 인프라를 소유한 곳인데요. 이 아파트는 바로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입니다. 모델하우스 소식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조정대상 지역 해제 후 전화 문의가 폭주하고 있고 빠르게 동호수가 빠지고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 삼오팔 다시 오 번지 일원이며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십구 층, 아파트 여섯 개 동 구백구십삼 세대와 오피스텔 두 개 동 백육십사 실로 총 천백오십칠 세대 대단지 주상복합이며 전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파트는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오백삼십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백팔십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 이백칠십 세대, 오피스텔은 팔십사 제곱미터 오에이 타입 백육십사 세대입니다. 달서 푸르지오의 주변 환경을 보게 되면 본리네거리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많은 학교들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볼 수 있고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시네마와 학산공원, 두류공원이 인접해 있어 쇼핑과 문화생활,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서 일반산업단지가 가까이에 있어 풍부한 수요를 확인할 수 있으며, 교통을 보게 되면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이 위치해 있고 중부내륙 고속지선 남대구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대구 전지역 및 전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변 호재로는 대구광역시청 신청사가 이천이십육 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대구 신청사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완공 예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착공을 앞두고 있어서 대구시청 원도심인 중구에서 달서구로 행정기관 이전, 상권 형성 및 지역가치도 올라갈 것이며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서대구역 개통과 인근 개발로 인해 달서 푸르지오의 미래가치는 더욱 높아만 갈 것입니다. 최고의 학군과 교통, 행정기관 이전과 인근 개발로 높은 미래가치를 볼 수 있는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는 현재 모델하우스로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팔일오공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